김문수를 응원합니다. 이 동영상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일 오전 열한 시에 촬영하고 있는 동영상이에요. 제가 살다 살다 김문수를 응원하는 날도 오게 되네요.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오늘 새벽에 갑자기 국민의힘당 지도부에서 김문수를 대통령 후보직에서 뭐 어떤 용어로 써야 돼? 탈락시켰다고 해야 돼? 쫓아냈다고 해야 돼? 쫓아내, 쫓아냈죠. 그리고 오늘 오전 아홉 시쯤에, 아홉 시인가 열 시인가 그때 김문수가 이제 나와가지고 성명 발표했죠. 어, 저는 이 상황이 지금 납득이 안 가는 상황입니다. 한덕수가 대통령 후보가 되고 싶었다면 처음부터 경선에 참여를 해야죠. 경선, 경선에 참여해서 이렇게 자기가 직접 올라와야지. 근데 경선에 참여 안 하고서나 경선의 최종 우승자인 김문수랑 자기랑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가 그 자리를 꿰차겠다고? 이거 김문수 표현대로 꽃가마 태워주지 않으면 안 하겠다는 얘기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 돼요? 비유적으로 얘기하면 우리 회사가 있는데 우리 회사에서 한덕수라는 사람을 채용하고 싶어. 그랬더니 한덕수가 나 사장 안 시켜주면 안 갈 거야? 뭐 그러는 거예요. 아니 뭐 말단 직원부터 해야지 뭐 왜 사장부터 하려고 그래? 씨이오 영입하는 것도 아닌데. 그리고 입장 바꿔 생각해보면 내가 김문수라면 지금 상당히 기분 나쁠 것 같은데? 내가 애써 당비까지 내고 어, 뭐 경선 비용까지 치러가면서 내가 대통령 후보가 됐는데 나보고 그 대통령 후보 자리를 내놓으래. 한덕수한테 주래. 어, 나라도, 안, 나라도 하기 싫어. 나라도 거부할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아무튼 김문수를 응원합니다. 내일 십일 일이 이제 대통령 후보 등록 마감일인데 뭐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나도 모르겠어요. 결국은 김문수가 대통령 후보로 등록될지 아니면 한덕수가 대통령 후보로 등록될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 상황이 진짜 납득이 안 되고, 그리고 지금 국민의힘당이, 국민의힘당 지도부에서 정상적인 방법으로 선출된 김문수를 내치고 한덕수를 영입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이거 당헌 당규 위반이잖아요. 아니 이런 걸 막 이런 불법을 자행하는 사람들이 나는 납득이 안 되고, 그리고 이런 불법을 자행하는 사람들을 지지하는 사람도 납득이 안 되고, 국민의힘당 지지자라고 한들 아니, 지금 이런 당헌 당규도 안 지키고 뭐 지 맘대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런 사람이 나중에 공무원으로 선출돼가지고 법을 지킨다, 헌법을 지킨다라고 기대할 수 있겠냐고요. 이런 것도 지키지 않는 사람인데. 그리고 국민의힘당 지지자들이 또 납득이 안 되는 부분이 들고 일어나야지. 예전에 얼마 전에 조희대가 이상한 판결을 했을 때, 희대의 판결을 했을 때 막 사람들이 들고 일어났던 것처럼, 저, 저게 뭐 하는 짓이냐고 들고 일어났던 것처럼 이번에도 국민의힘당에서 지도부에서 그렇게 했으면 국민의힘당 그런 당원들, 그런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야지. 뭐 모르겠어요. 오늘 낮에 들고 일어날지 뭐 오늘 밤에 들고 일어날지는 모르겠는데 아직까지는 그냥 잠잠하고 김문수 혼자 외로운 싸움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저는 김문수를 응원하고요. 김문수가 대통령 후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한덕수가 정말 나쁜 놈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리고 제가 여기 칠판에 적었는데 공직선거법 오십칠 조 이 항이에요. 그 뭐 옛날 얘기를 하면 예전에 김대중 대통령 당선 시절에 어, 이회창하고 이, 이인제가 이렇게 경선을 치렀었죠. 경선을 치르다가 이회창이 당선되고 경선에서 당선돼서 대통령 후보가 되고 이인제가 떨어졌어요. 그때 이인제가 경선에 불복해서 어, 국민이 원한다 해가지고 경선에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그쪽 표가 갈라져가지고 어부지리로 김대중이 대통령 된 사건이 있었는데 그 이후로 그 공직선거법이 개정이 됐어요. 개정이 돼서 요런 게 생겼습니다. 정당이 당내 경선을 실시하는 경우 경선 후보자로서 당의 정당의 후보자로 선출되지 아니한 자, 예를 들어서 이인제 같은 사람은 당의 선거에 같은 선거구에서는 후보자로 등록할 수 없다. 그래서 이인제 같은 사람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러한 걸 만들었는데, 어, 자, 여기 봅시다. 다만 후보자로 선출된 자가 사퇴, 사망, 피선거권 상실 또는 당직 이탈 변경 등으로 그 자격을 상실할 때는 그러지 아니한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어쨌거나 한덕수를 후보로 만들려면 김문수를 사퇴시켜야 하잖아요. 그쵸? 그러면 경선에서 떨어진 사람들 있죠. 어, 한광훈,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한광훈, 뭐 나경원, 안철수 이런 경선에 떨어진 사람이 이제 어, 요거 다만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대통령 후보로 나올 수 있어요. 다만에 해당하기 때문에. 그리고 김문수가 만약에 이, 이 힘싸움에서 밀려서 한덕수가 이제 국민의힘당 대통령이, 아니, 대통령 후보가 된다고 쳐요. 그러면 김문수는 경선 후보자로 선출된 사람이에요. 선출된 사람이기 때문에 어, 이거에 영향을 안 받아요. 그래서 어, 김문자가, 김문수가 이인제 역할을 할 수 있어요. 공직선거법에 위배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김문수가 만약에 여기서 힘싸움에서 밀려나가지고 국민의힘당에서 안 된다 그러면 무소속으로라도 나와가지고 어, 한덕수 표를 빨아먹는 어, 그러한 식으로라도 복수를 해야 하지 않나 어, 생각을 해요. 아무튼 어, 김문수 응원합니다. 그리고 저, 저는 정말 이 국민의힘당하고 그리고 어젠가 그젠가 그 김문수가 법원에 가처분 신청했는데 이게 지금 국민의힘당 당에서 하는 일 어, 지금 후보 교체하려고 하는데 그거 하지 못하게 해달라고 가처분 신청했는데 법원에서 기각시켰잖아요. 그런 거 보면서도 야, 이 법원이랑 어, 이쪽 국민의힘당 지도부랑 막 이쪽이랑 다 한동속이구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참 제가 국민의힘당 지지자들이 이해가 안 가요. 납득이 안 가요. 이런 상황에서 당연히 저는 김문수를 지지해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김문수를 응원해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왜 가만히 있는 거지? 왜 들고 일어나지 않는 거지?
어, 순종적인 사람이라서 그런 건가? 그냥 위에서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는 사람이라서 그런 건가? 까면 까는 대로 하는 사람이라서 그런 건가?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는 김문수를 응원합니다. 김문수가 대통령 후보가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밝혀졌어요. 맛있게요.